이 칠 시리즈에는 트렁크에 특별함이 있습니다. 오, 뭐야 이거? 원하신다면 저까지 같이 들어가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파카 김경민입니다. 자, 오늘은 bmw 칠 시리즈 출고 안내 도와드리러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모델명으로는 bmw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휘발유 모델입니다. 요즘 저희 채널로 가장 많이 문의 주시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저희가 할인이 좋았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먼저 이 차량 리뷰 전에 이 차량 스토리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가는 일억 칠천육백만 원, 할인은 이천만 원, 법인 혜택 칠백오십이만 원, 총 출고가 일억 사천팔백사십만 원에 출고된 모델입니다. 대표님께서도 많은 곳 비교하셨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할인 안내해드리니까 의심 반 저희 쪽으로 문의 주셨습니다. 저희 플랜 중에 금융이자를 돌려드리는 플랜도 안내드렸지만 금융이자로 현금을 지원받는 건 필요 없다고 하시고 저금리 상품을 이용하셨습니다. 이렇게 저금리 상품으로 진행시켜드렸던 견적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모델들도 한번 이렇게 가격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출고되는 칠사공 아이 모델 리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은 미네랄 화이트 색상이고, 다음으로 블랙 사파이어 컬러, 브루클린 그레이, 마지막으로 oxide gray, 이렇게 총 네 가지 색상이 bmw 칠사공 아이 모델에 있습니다. 대형 세단에는 늘 블랙이 선호도가 높았지만 이번 칠 시리즈 모델은 네 가지 색상 다 모두 무게감 있게 잘 어울립니다. 모든 색상이 현재 인기가 많은 모델입니다. 특히 대형 세단의 화이트 색상은 날려 보이는 이미지가 강했는데 칠 시리즈만큼은 중후한 느낌이 강합니다. 많이 찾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추천도 많이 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자, 저희가 문의를 받다 보면 특이하게 칠 시리즈 구매 고객님께서는 차량을 한 번도 보지 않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리뷰에서 차량 영상 원 없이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전에는 필히 실내 옵션 시트 색깔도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색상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타르투포 색상과 아마론 시트, 그리고 블랙 시트, 이렇게 총 세 종류가 있습니다. 내장 식스 색상에 따라 외장 칼라 느낌이 더 돋보이기도 하니까 좋은 내장재 조합으로 색상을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이 차량은 전장은 오 미터 삼십구 센티미터이고요. 전폭은 천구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전고는 천오백사십오 밀리미터이고 휠베이스는 삼천이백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삼천 씨씨 육 기통 차량이고 풀타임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최고 출력은 삼백팔십일 마력에 최대 토크 오십삼 토크입니다. 자, 이 차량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적용된 차량이고 저공해 등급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영주차장 이용 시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많이 궁금해하시는 연비는 복합연비 십 점 삼이고요. 도심에서는 구 점 이, 고속도로에서는 십일 점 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측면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급 대비 S클래스보다 더 크고 더 넓은 모델입니다.
현존하는 대형 세단 중에 가장 큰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M 스포츠 휠에 이십 인치 크기의 타이어가 앞뒤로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오오 사오 이공 모델입니다. 다음으로 칠 시리즈 선택할 때 가장 인기 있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 오토 도어 시스템입니다. 자, 이 기능은 여기 보이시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기능은 총 여덟 개 센서로 장애물을 감지하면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물 감지하기 때문에 자동 열림과 손상과 오작동 제어할 수 있어 안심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외부에서만 작동되는 게 아니라 실내에서도 작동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핸드폰에서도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 구매하시면 꼭 좋은 기능 썩히지 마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기능은 브레이크만 밟아도 이렇게 문이 닫힙니다. 자, 이 정도면 비서 한 명 있는 것과도 같은 느낌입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bmw 칠 시리즈는 타르투포 시트를 가장 좋아합니다. 어느 정도 화사한 실내 분위기와 때 타는 정도가 심하지 않아서 가장 인기가 높고 개인적으로 저도 추천을 가장 많이 드리는 시트 색상입니다. 자, 이, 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 고급스러운 우드 트림에 굵은 라이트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로 인터랙션 바인데 실내에 들어오면 가장 눈에 들어오는 옵션입니다. 자, 이 인터랙션 바는 컬러 변경이 가능하니까 그날 분위기와 차량 실내 연출에 따라 원하시는 색상으로 맞추고 타시면 늘 새로운 차량을 운행하는 느낌이 되실 듯 합니다. 자, 이번 칠 시리즈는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물로 보시는 걸 훨씬 더 만족스러운 차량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앞에 보이시는 계기판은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앞쪽에 길게 연결되어 있어 운전석에서 앉으면 우주선을 탑승한 마냥 미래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들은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 운전석에서 집중할 수 있게끔 시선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크리스털 디자인으로 모양이 되어 있고 유명 주얼리 브랜드인 스와로브스키에 합작해서 만든 기어 노브라고 하니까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차량 내부에서 지상고 조절이 가능합니다. 높은 지상고 운행 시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 느낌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열 쪽으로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legroom 여유가 굉장히 넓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워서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부 안락함을 위해 최적화가 되어 있는 세팅인 듯 합니다. 저희 개인적으로는 S클래스보다 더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최고급 등급이 아니더라도 안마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오팔공 이상에만 적용되는데 가격 대비 칠사공 아이 이 기본 모델에도 전동 안마 시트가 전부 들어가 있다는 거, 가격 대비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뒷자리에는 메인석에는 executive 라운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모드 변경이 가능하고 무중력 안마 시트처럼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변경이 됩니다. 보조석에 사람이 없을 때 가능한 기능입니다. 대표님께서는 S클래스 말고 이 차를 구매하신 두 번째 이유, 이 옵션 때문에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시어터 스크린까지 내려서 이동을 하시면 서울 부산 거리를 순간이동하는 느낌으로 이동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단 운전석에 있는 사람은 죽어나겠죠. 자, 이렇게 손잡이에는 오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가 차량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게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선블라인드부터 시작해서 차량 모니터 조정, 블라인드, 뒤에 창문 여는 것까지 모든 기능이 여기서 작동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시트도 조정이 가능하고 마사지 기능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트렁크 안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은 오백사십 리터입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다 보니까 안에 실내는 저희 출고 고객님께 없는 거 있는 거 다 때려 넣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놀랄만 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차량 출고 도와드리면서 가볍게 리뷰도 안내해드려봤습니다. 저희 쪽으로 차량 문의 많이 주시는데 다른 모델들도 당연히 더 많이 드리겠지만 칠 시리즈만큼은 갭차가 확실히 많이 나게끔 더 많이 제공해드릴 수 있으니까 주저 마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백, 이백만 원 이상의 할인 금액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